김호중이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클래식 김호중 앤드 프리마돈나 전석 매진을 달성했다. 삼 일 티켓을 오픈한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클래식 김호중 앤드 프리마돈나는 오픈 당일 이만석 전석 매진을 기록, 김호중의 티켓 파워를 보여줬다. 김호중의 무대를 가까이서 만나볼 수 있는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클래식 김호중 앤드 프리마돈나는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서울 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열린다. 전석 매진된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클래식 김호중 앤드 프리마돈나에서는 세계 사 대 오케스트라로 불리는 오스트리아의 빈 필과 독일의 베를린 필, 미국의 뉴욕 필, 네덜란드의 로열 콘세르트 헤바우 오케스트라 현역 단원들이 연합해 하나의 팀으로 공연을 펼친다. 또 한국인 최초로 이천십팔 년부터 베를린 필하모닉의 비올리스트로 활약하고 있는 박경민, 뉴욕 필하모닉에서 십 년 동안 활동 중인 바이올리니스트 최안나 등과 케이비에스 교향악단, 국내 정상 오케스트라 연주자들도 일부 객원으로 참여한다. 칠십 명 규모의 웅장한 사운드가 예고된 가운데 김호중은 이십삼 일 세계 삼 대 소프라노로 알려진 아이다 가리풀리나와 함께 무대에 오르며 이십사 일 마지막 공연에서는 미국의 유명 소프라노인 라리사 마르티네즈와 컬래버 무대를 펼친다.